안녕하십니까, 텃밭농부입니다. 예, 오늘은 칠월 이일입니다. 오늘 영상에서 소개해 드릴 내용은, 예, 여기 조그마한 하우스 안에서 어, 부직포 화분에 상토, 상토 넣고 어, 기르고 있는 이 망고수박, 예, 모종을 심고 그동안 여러 차례 키워오는 과정을 소개해 드렸죠. 드디어 오늘, 예, 첫 번째 어, 수확을 하려고 합니다. 자, 요거는 멜론이고요. 예, 네트 멜론. 요거는 파프리카, 예, 방울토마토, 예, 요거는 아삭고추, 또 오이, 그렇습니다. 이게 이제 여러 가지를 키우는데, 자, 요거, 어, 이거는 이제 지난번에도 소개를 드렸죠. 요 네 포기는, 어, 접수박, 그러니까 접을 붙인 망고수박. 요거 두 개는 이제 제가 키운 거. 어, 이게, 어, 지난 여기 적어 놓은 걸 보시면 꽃가루 바지 시킨 날짜가 오월 삼십일일입니다. 그러니까, 어, 오늘로서 한 삼십, 한 이 일째 되죠. 예, 이제 다 컸습니다. 보통 이제 이 망고 수박 한 삼십 일 정도 되면, 예, 다 익거든요. 그래서 오늘 이걸 이제 수확하려고요. 망고 수박 첫 번째 수확입니다. <laughs> 럭비공만 하네요. 예. 그 다음에 이제 이 수박은 넝쿨은 이제 필요가 없죠. 예. 잘라버릴게요. 아들손 두 개 키워가지고 이거 하나 키워내느라고 참 애 많이 썼습니다. <laughs> 어, 요거는 한 포기에 두 개를 키웠더니 어떻습니까? 크기 차이가 많이 나죠? 예, 쪼쭉하고. 그래서 한 개를 키우는 게 가장 정상입니다. 이렇게 두 개를 달면 하나는 반드시, 예, 적죠. 아무래도 영양분을 나누어 먹으니까. 예, 요거는 이제 한 내일쯤 따면 되고, 어, 요거는, 어, 며칠이죠? 아, 이거는, 아, 삼 일이네, 삼 일. 요것도 한 내일 모레쯤, 예, 요 두 개는, 예, 수확하면 되겠네요. 예. 깨끗이 씻어가지고 시원하도록 그러니까 냉장고에 넣어 두려고요. 예.
이걸 냉장고에 하루 시원하게 넣어놨다가 내일 꺼내 먹으면서 쪼개 가지고 예, 속을 한번 보여드릴게요. 하루 정도 딱 냉장 보관을 하면 시원하게 먹을 수 있습니다. 첫 번째 수확한 망고수박. 자, 시원하게 냉장고에 넣어놨던 망고수박 잘라볼게요.
포크로.
원래 망고수박이 단단해. 자, 노란 망고수박. 예. 아주 싱싱하게. 이게 너무 오래되면 또 물컹물컹해지니까. 음.
근데 네, 안 먹었나?
음. 한번 먹어봐야지.
못 먹어요.
한번 먹어봐야. 음.
맛있어?
음, 달아. 아유, 역시 망고수박.
음.
음.
삼십만 따도 되겠네.
음. 삼십이 일 만에 딴 망고수박. 예. 이게 이제 향이 좀 독특하죠.